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송파구 가락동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84타입이 21년 9월 23억 7천만 원까지 거래됐었는데요. 이 아파트의 84타입의 분양가는 평균 9억이었고 상승장에서 분양가 대비 14억 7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풍납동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의 7호 타입은 21년 8월 20억까지 거래됐습니다. 7호 타입의 분양가는 평균 8억 3천만 원이었고 상승장에서 분양가 대비 12억 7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들은 지금 얼마에 거래되고 있을까요? 부동산 상승기에 서울 잠실 송파 부동산은 강남 3구에 입성하려는 수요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위험은 아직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상승장에서의 전고점을 돌파한 곳들도 보이는데요. 하지만 같은 송파구인데도 상승기 가격에 비해 30%까지 빠진 곳도 있습니다. 그럼 이곳들은 지금이 적정 가격일까요? 지금은 입지에 따라 상황이 많이 다른데요. 상승세가 계속되는 곳이 있는 반면 좀처럼 상승 전환이 안 되는 단지들도 있습니다. 송파구는 상승기 때 거래량이 급증했던 만큼 무리해서 투자한 분들도 많습니다. 이 중에는 이자를 감당하기 어렵거나 급하게 자금이 필요해서 내놓는 분들이 있고 심지어 경매로 넘어가는 매물도 있는데요. 송파는 따져보고 사야 된다. 5년 전에 10억이었다. 아직도 2배다. 30평대 20억이 뭐냐? 미쳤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오늘은 송파구의 하락 아파트를 확인해보고 지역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현재 송파구에서 주목해야 하는 곳과 투자 전략을 담아봤습니다. 송파의 아파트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최고가에 거래됐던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그럼 14억 7천만 원까지 거래됐던 아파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송파구 풍납동에 위치한 동아 한가람입니다. 이 아파트는 95년식 782세대 최고 18층의 아파트입니다. 한강 조망이 가능하고 역까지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축인데도 전세와 월세 수요가 높습니다. 한강뷰는 도로 쪽 북서향 매물이고 로얄동은 101동으로 공원과 한강뷰가 가능합니다. 용적률이 높은 편이지만 재건축과 리모델링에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84타입이 2019년 11월 평균 7억 8천만 원이었고 21년 9월 최고가 14억 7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2년 만에 6억 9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13층 매물이 10억 4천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4억 3천만 원이나 하락했는데요. 정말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2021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동아한가람 101동 1205호이고 84타입입니다. 매매가 14억 7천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서울에 거주하는 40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최고가 14억 7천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하고 최근 10억 4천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같은 타입 매물이지만 조망과 층수가 좀 차이 나는데요. 자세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최고가에 거래됐던 매물은 101동 12층 매물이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13층 매물입니다. 두 거래로만 보면 4억 3천만 원 하락하긴 했지만 101동 고층 매물의 시세가 조금 더 높기 때문에 동일 조건으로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호가 시세를 보면 최고가에 거래된 매물과 같은 동인 101동의 매물이 나와 있는데요. 10층 매물이 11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송파구 장지동에 위치한 아파트인 송파 파인타운 3단지입니다. 1단지부터 13단지까지 대규모 주거타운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2008년식 625세대이고 역세권 입지에 규모도 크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3단지는 30평형 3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84 타입이 2019년 9월 평균 8억 9,800만 원이었고 21년 9월 15억 2,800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정확히 2년 만에 6억 3천만 원이나 상승했습니다. 이 아파트의 현재 시세는 어떨까요? 거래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거래 내역을 보면 2층 매물이 11억 7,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고점 대비 3억 5천만 원이나 하락했는데요. 정말 이 정도로 많이 하락했을까요? 집합건축물 대장의 소유자 현황을 보면 2021년 소유권 이전된 이력이 있습니다. 송파 파인타운 3단지 305동 803호이고 84 타입입니다. 매매가 15억 2,800만 원에 거래됐는데요. 30대 투자자가 상승장 끝물에 매수했습니다. 상승기 때 8층 매물이 15억 2,800만 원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된 이력을 보면 2층 매물이 11억 7,500만 원에 거래되면서 3억 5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층수와 타입별 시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15억 2,800만 원에 거래됐던 매물은 이 아파트의 84A 타입 매물입니다. 그리고 최근 11억 7,500만 원에 거래된 매물은 84T 타입 매물입니다. 이 아파트 84 타입은 타입별로 금액 차이가 거의 안 나기 때문에 동일층 기준으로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호가 시세를 보면 84 타입 307동 중층 매물이 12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총 9개 부동산에 내놨는데 거래가 잘 안되고 있습니다. 중층 매물 기준 아직 2억 7천만 원가량 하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송파구에는 앞서 살펴본 것처럼 하락 이후 반등을 못하고 있는 단지들이 있지만 전고점을 이미 돌파한 곳들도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도 양극화가 심한 상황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투자 전략을 세우기도 좋습니다. 먼저 송파구 시세를 이끌고 있는 단지들을 보면 잠실 3대장과 잠실 주공 5단지, 장미아파트, 또 신천동의 파크리오, 미성크로바, 잠실진주, 방이동의 올림픽 선수 기자촌, 가락동 헬리오시티, 그리고 문정동의 올림픽타운 같은 곳들이 있습니다. 현재 시세가 그 입지를 말해주고 있는데요. 급매물은 나오자마자 소진되고 거래 금액도 이미 전고점을 넘어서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들을 보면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인 만큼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모든 인프라를 다 갖춘 입지이기 때문에 항상 수요가 높고 시세 반영도 빠른 곳들입니다. 거래가 활발한 파크리오와 헬리오시티의 시세를 살펴보겠습니다.
84타입 기준 낮은 가격 순으로 나열해보면 21억 5천만 원에서 21억 8천만 원부터 나와 있습니다. 대부분 저층 매물인데도 20억을 넘는 상황이고 중층 이상 매물은 평균 23억대 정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또 송파에는 재건축 단지들도 많은데요. 잠실 주공 5단지부터 아시아선수촌, 올림픽선수기자촌, 올림픽타운까지 규모가 큰 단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올림픽타운의 시세가 가장 저렴한데요. 여기도 가장 저렴한 매물이 18억 중반을 넘습니다. 실거래 현황을 쭉 살펴보면 하락장 이후에 계속적으로 상승해서 거의 전고점까지 회복한 모습입니다. 송파에는 이렇게 시세가 높은 곳들이 있는 반면 빌라나 다가구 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처럼 문정역부터 장지역까지 이어지는 라인과 가락시장역부터 오금역까지 이어지는 라인입니다. 가까운 곳에 상권도 잘 형성돼 있고 무엇보다 교통이 편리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곳입니다. 이 지역은 청약을 노리거나 자금을 모아서 갭 투자하려는 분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송파에는 앞서 살펴본 최상급지 아파트 단지들과 빌라와 다가구 밀집 지역 외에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신 곳들도 있습니다. 거여마천과 위례신도시, 또 장지동과 문정동, 그리고 가락동의 구축, 마지막으로 방이역 주변 재건축입니다. 먼저 거여마천은 송파 중심 생활권에서는 벗어나 있지만 중심지보다 괜찮은 가격대의 신축 단지가 들어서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편한 세상 송파 파크센트럴과 송파 시그니처 롯데캐슬입니다. 다만 아직까진 인프라가 좀 부족한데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곳입니다. 다음은 위례신도시로 자차로 서울 출퇴근하기 좋은 곳입니다. 물론 실제로 거주하시는 분들은 교통체증을 많이 얘기하시지만 이 정도 입지면 충분히 좋습니다. 20평대 아파트로는 송파 꿈의 그린과 송파 더 센트레가 있고 조금 더 큰 평형을 원하시면 위례 송파 푸르지오와 힐스테이트 송파 위례가 있습니다. 조금 더 송파 중심지와 가까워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8호선 장지역 인근에 있는 송파 파인타운과 파크하비오 푸르지오를 보시면 좋은데요. 지하철역이 가깝다는 장점이 있고 가든파이브를 포함해서 주변 상업시설이 잘 형성돼 있어서 생활하기 편리합니다. 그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보시는 곳들이 가락동에 있는 가락금호와 가락쌍용입니다. 가격이 저렴한 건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접근하기에 좀 더 가볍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신 곳들인데요. 보통 파크리오와 헬리오시티로 갈아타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시는 곳입니다. 물론 실거주하기에도 괜찮은 입지입니다. 또 잠실주공이나 장미아파트는 어렵지만 재건축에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방이역 인근을 보시는데요. 대표적으로 방이동 대림과 현대아파트입니다. 물론 이 지역도 최저가가 17억 중반부터 시작해서 가격대가 높긴 합니다. 경기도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나 송파 중에서도 조금 입지가 떨어진 곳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다음 갈아타기로 생각하시는 곳은 헬리오시티와 파크리오, 좀 더 나가면 잠실 엘리트인데요. 요즘은 현금이 부족하더라도 대출 7억 8억에서 10억은 기본이 돼버린 상황입니다. 그리고 송파구에서도 상급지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다음 갈아타기로 생각하시는 곳은 개포동이나 대치동, 그리고 최상급지인 반포입니다.
많은 분들이 자산을 늘리기 위해서 계속 갈아타기 전략을 쓰고 계신데요. 그럼 지금 송파에서 주목해야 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앞으로 오를 지역을 선점하고 싶다면 거여마천의 재정비 촉진지구에 주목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노후 주거지역이지만 개발이 완료되는 시점에는 기존의 거여마천 이미지가 완전히 뒤바뀌면서 새로운 시세를 형성할 걸로 보입니다. 거여마천 다음으로 주목하셔야 되는 곳은 장지동인데요. 장지동 중에서도 장지역 인근의 송파 파인타운 단지들과 위례신도시에 있는 단지들입니다. 보통 대단지의 경우 상승기가 오기 전에 매물이 많이 쌓이면서 급매물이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금 장지동 인근에는 누적된 매물이 급격히 늘어났습니다. 가격 상승폭은 송파 중심부에 비해서 덜하지만 매물이 많이 늘어나면서 시세 조정이 가능하다는 건 급매물을 잡기 쉽다는 뜻입니다. 거여마천 지역의 재개발 매물과 송파 장지동의 파인타운, 그리고 위례 단지들의 시세를 잘 살펴보시면서 호가에서 금액 조정이 가능한 급매물이 나온다면 적극적으로 검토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송파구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